안녕하세요, 킹앙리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번에 새로 나온 빠칭코가 효율이 좋다고 해서 제가 한번 처음으로 현질을 해봤거든요. 처음으로 현질을 해봤는데 에프씨는 한 사만 천 에프씨 정도 있고 엠씨가 삼천사백 엠씨 정도 있죠. 이걸로 빠칭코에 올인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스페셜 게임. 일단 먼저, 먼저 triple S 등급은 어, 안전빵은 비피긴 한데 그래도 재미가 있어야 되니까 디씨로 가볼게요. 그리고 더블 S는 팔 강 팩으로 할게요. 그 나머지는 비피로 하겠습니다. 자, 가보자. 할인권 두 개 정도 구매해주고, 아, 엠씨가 부족하네. 오케이, 다섯 개 묶음으로 바로 구매해볼게요. 한 번 더, 한 번 더, 마지막으로 한 번 더. 자, 스물두 번 할 수 있겠는데, 자, 한번 해보자. 숫자 뭐가 괜찮을까? 일단 앙리 형님의 십사 번 A. 앙리 형님은 A 나오고, 앙리 형님이 에이에스 모나코에서 십이 번이었거든요. 십이 번 S. 유벤투스에서는 육 번이었죠. 육 번. 아, 씨. 이건 코인으로 가자. 코인으로 가고, B등급 이상이고, 일단 A등급 이상 십 번. 일단 가운, 아, 가운데는 거의 안 걸리니까, 어, 일단 삼십삼 번 코인 한 개로 하고, 십 번. 아, A는 너무하잖아. 호날두의 칠, 아, C, 열여섯 번 남았는데, S, 이제 슬슬 triple S 떠야 되는데? 뭐야, 왜 이래? 번호 뽑기로 가보자. 사십구 번에 칠 번, 칠 번 뽑았고, 사십칠 번? 여기 사십칠 번. S, 그렇지. 그 다음 몇 번이냐? 이십 번? 이십 번? 아, 안되겠다. 이거 나온 걸로 가자. A. 이십이 번. B. 십일 번? 아, 이거 너무하잖아. 너무 안 뜨는데? 형, 제발. 이 번. 삼십팔 번. 와, 일곱 번 남았는데? 잠시만, 형. 이걸 하나도 안 줘? 와, 드디어 떴다. 이십일 번. 후. 국가권력급 기... 이걸로 가자. 아이템으로 받고, 게임 빨리 리셋하고. 역시 번호 추출기로 해야겠다. 사십이 번 B. 그 다음 십사 번 코인으로 받고, 십사 번 또 B 코인으로 받고, 삼 번. 씨, 너무한데.
삼십구 번 B, 삼십 번. 마지-, 십팔 번은 마지막에 할게요. B. 아, 너무하다. 이거는 너무 안 떠. 마지막 한 번 A. 음, 코인 열세 개. 진짜 너무하다. 열세 개니까 열다섯 개. 아, 코인 두 개만 있으면 S triple S 살 수 있겠는데. 아, 이거 현질 한번 해봐? <laughs> 아, 응, 안 해. 그럼 cheer up 상자랑 <clears throat> 비씨 코인 열세 개인데 추가적인 현질을 안 할게요. 그냥 이걸로 하자. 이제 개봉해보자. 그래도 triple S 떠서 다행이다 진짜. 일단 먼저 비피팩부터 먹고 C 코인으로 얻은 거죠 이거. 사천억. 아, B도 코인으로 했구나. Cheer up 상자. 오, 토티 팔 강팩. 토티 포함 팔 강팩. A 등급은 되고, 그 다음에 비피도 없고, S 일단 하나. 이천억, 천억에서 오천억인데 과연? 와, 천억 있다네 여기서. 흠. 그리고 이제 A 등급 까볼게요. 일단 이십삼 챔스 두 개 한 번에 까보자. 오, 일단 불꽃. 브라질? 엘더블유? 뭐야? 갈레누? 음, 주앙 펠릭스. 아, A 등급 너무한데. 자, A 등급 토티 포함팩. 어, 토티? 브라질? 에데르송? 아, 에데르송 은카 육백억. 아, 뭔가 좀 아쉬운데. 그 다음에 top price 구십. 이건 떠줘야 된다 솔직히. 뭐지? 독일? 씨엠? 토니 크로스인가? 사백오십칠억. 아, 이백팔십삼억. 램파드. 그 다음 더블 S. 더블 S로 가볼게요. 아, 너무 안 뜨는데. 일단 하드워커? 잉글랜드? 씨디엠? 누구지? 어, 리스. 아, 너무 안 뜨는데. 천오백억. 마지막으로 그래 triple S 하나 떴으니까 그러니까 국가 권력급 형님 한번 가보자. 이때까지 해줬으니까. 오케이. <laughs> 아, 기대 안, 기대 안 할란다. 그냥 그냥 가보자. 아, 또 하드워커야? 스페인.
음, 합의 갈란. 이 뭐야? 여기 딱 제로값 같은데. 얼마 정도 이득 받지? 일단 비피로 칠천육백억, 하비 갈란 구천구백억, 헤리든 리스 천오백억, 에데르송 육백육십구억, 토니 크로스 사백오십칠억, 베케르, 램파드 이백팔십삼억, 갈레누 이백팔십억, 주앙 펠릭스 백구십일억. 한 이 조 정도 받네. 사만 에프씨랑 아, 이천 엠씨 정도 있었죠. 사십이만 원으로 이 조니까 한 오백 배 정도 이득 받네. 현질하지 말아야겠다.